아, 근데 아까는 저 섭다리를 안 가져와 가지고 섭다리를 안 가져와서 집에 갔다 왔는데, 이제 이 뜰채는 있는데 뜰채 손잡이를 안 가져와서 손잡이를. <laughs> 미치겠네. <laughs> 솔직히 살짝 건드니까 또 되네. 아. 오, 와, 엄한 짓 하고 있는데. 오, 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승우님. 똑같은, 오씨. 아, 핸드폰 뒤에 있다가 못 챘네. 아. 오, 드디어 잡았다. 드디어 잡았다. 드디어. 오. 붕어 잡았어. 잡았어. 오, 드디어 잡았어. 드디어 붕어 나왔어. 와, 대박. 오, 드디어 잡았어. 와, 오오오. 야, 이걸. 우와. 와, 드디어 붕어 잡았어. 와, 오. 자, 붕어 잡았는데, 이렇게 해야 되겠다. 자, 일단은 어찌됐든 한 마리 잡았어요. 잡아. 오, 박수, 박수, 박수. 일단 한 마리 잡았어. 잡아. 아, 요거를 자, 방생하고. 아, 화면이 좁혀져 버려. 아이씨.
밤낚시를 서서히 이제 시작해 보는데, 어제는 떡붕 한 마리 잡고 꽝 쳤습니다. <laughs> 오늘도 꽝 치려고 왔어요. 꽝 치려고. 거의 꽝 칠 것 같아. 오늘도 거의 꽝 칠 것 같아. 붕어가 물어야지 좋아요도 눌러주고 그런 거지. <laughs> 붕어도 안 물는데 좋아요를 왜 누르냐고. <laughs> 화면에는 잘 안 보여서 그래요, 그게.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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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걸었다. 아, 드디어 한 마리 잡았어요. 아, 대박. 드디어 한 마리 잡았어. 오, 드디어 한 마리 잡았어, 드디어. 와, 역시 나온다, 나와. 오, 기분 짱, 찌맛도 짱. 아, 잡았어요, 잡았어. 오, 야, 이틀 만에 어찌됐든가 한 마리 잡았어요, 잡아. 오, 꽝꽝. 와, 좋아요. 8시입니다, 8시. 오, 1번. 그렇지. 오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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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그 뭐야? 아이씨. 에이, 살치했어, 살치. 아.
오, 오, 걸었어. 오, 붕어 이제 나와불어. 안지 좋아 불어. 오호호, 이리 오니라 봉순아. 아빠가 너 이렇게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건 9치 그냥 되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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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해가지고, 와, 오, 좋아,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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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렇게 하면 상처나. 와, 오, 대박, 대박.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와, 자, 9시입니다. 9시. 오, 이게 조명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와, 자, 오, 9시 한 마리 나왔어. 9시. 와, 기분 좋아요, 짱. 기분 좋아요, 짱. 아, 오. 아, 이제 녹화 카메라로 가가지고, 오, 오, 씨. 붕어들이 힘이 엄청 좋습니다. 엄청 좋아. 와, 씨, 오늘 이거 저녁 내내 대박 나겠는데. 일단 바로바로 방생을 해야 되니까. 오. 자, 또 이제 이번엔 9시 나왔어요. 9시. 야, 오늘 이 상태로 가면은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와, 짱. 오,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1번. 아이고, 씨. 오, 아우. 오, 2번. 어이구, 씨. 아이, 또 오만데 보고 있네. 또 올라왔네. 아이, 진짜. 아, 이게, 씨. 아, 그래도 오늘 몸통까지 찍는 거 두 번 봤어요, 두 번. 오, 1번. 그렇지. 그렇지, 붕어다. 오, yes. 옥수수 짜게를 좀 뿌려버려야 되겠다, 짜게. 오오오오. 오메. 어휴.
오, 오, 또 잡았어. 근데 이건 좀 쬐깐하다. 오, 드디어 잡았다. 드디어 잡았다. 드디어.